12월 13일 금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대강절 묵상 새로움이 오시는 길 계속 함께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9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겟세마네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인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 옷 가에라도 손을 대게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상함을 얻으리라. 여러분이 이 책 앞부분에서 예수님이 넉넉하게 베푸셨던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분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나눠주셨습니다. 크게 4가지 동사로 나누어집니다. 가지다, 축사하다, 떼다, 나누어주다. 성인 남자 5,000명이 먹고도 12바구니나 남을 정도로 풍성한 떡이었습니다. 차고 넘칠 정도로. 하지만 그 뒤에 마가가 설명하듯이 곧 제자들은 풍랑 속에서 배를 타게 됩니다. 거센 바람에 맞서 열심히 노를 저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풍랑 속 그들을 향해 다가오셨습니다. 물 위를 걸어서 일렁이는 혼돈의 수면 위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을 겁먹게 만든 혼돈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때문에 놀라고 또다시 겁을 먹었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혼돈 위로 넘어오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풍랑 한가운데 서 계신 예수님을 보리라고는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엄청나게 무서워 보이는 혼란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리라고는 그분이 나타나시기 전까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형적인 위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랬듯이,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 말했듯이, 텅 빈 무덤에서 천사가 이야기하듯이, 세상의 모든 부모가 한밤중에 무서워 깬 아이에게 말하듯이 말입니다. 무서워하지 마. 내가 여기 있잖니. 풍랑 가운데에서도 내가 있단다. 나는 너희들의 굶주림을 돌보았으니 혼돈도 잠재울 수 있단다. 마가는 왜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지, 왜 이들이 예수님을 확신할 수 없었는지, 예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알아챌 수 없었는지 설명하는 구절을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떡을 떼시던 사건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에서 12바구니의 부스러기가 남게 된 현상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넉넉하신 주님이 모든 것을 바꾸셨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도리어 둔해졌고 굳어졌고 고집스러워져서 보고도 보지 못하는 장님이 되었습니다. 그들 앞에 펼쳐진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새로운 소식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심장 이식을 하고 계십니다. 당신과 나, 우리 모두의 마음을 너무 단단해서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그 마음을 만지고 계십니다. 차고 넘치도록 넉넉한 빵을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은 풍랑도 주관하시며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돌처럼 굳어진 당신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찾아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풍요로움, 기적, 5,000명을 먹이신 것을 눈으로 경험하고 몸으로 보고 먹고 함께 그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다음 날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느낄 만큼 큰 풍랑이 오는 배에 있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 기적을 경험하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배가 불리 먹는 것을 보고 경험하였지만 당장 눈앞에 풍랑을 만난 제자들은 그때의 그 이야기, 그 기적이 전혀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눈앞에 이 배를 삼킬 것 같은 그 큰 폭풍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은 둔해지고 굳어지고 고집스러워졌습니다. 분명 몇 시간 전 배불리 먹고도 남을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여전히 두려움과 풍랑이 그 예수님보다 훨씬 더 크게 보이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비슷한 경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전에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에서 어렵고 녹록치 않은 상황을 마주했을 때 마치 풍랑 속의 제자들처럼 순식간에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버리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억은 마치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한 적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굳어지고 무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새로운 소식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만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풍성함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은혜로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이 돌처럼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평안히 찾아올 수 있도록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각과 소망과 화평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만지시는 그 놀라운 손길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마주하게 되는 예기치 못한 일들 앞에 너무 두려워 떨고 무너지지 마십시오. 믿을 수 없겠지만 그 어려움 한복판, 그 폭풍의 눈 속에 그렇게 서 계신 예수님께서 나다, 안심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듯 우리에게도 말씀하실 것입니다. 언제나 그분의 풍요와 그분의 은혜와 임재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미 혼돈에 무감각해졌습니다. 두려움과 결핍에 너무도 익숙해진 나머지 당신이 변화시키는 능력을 쉽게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만져주셔서 다시 부드러워지도록, 넉넉하신 주님을 맞을 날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풍랑 속에 있던 그렇지 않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곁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것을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